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건 기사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아파트신문 고경희 기자가 가져온 사례입니다. 최상층 세대 수년간 악취 호소, 법원 입대의 관리 책임. 최상층 세대가 악취 피해를 호소한 것에 법원은 공용부 불량, 공용부 불량이 누구죠? 입대의죠. 입대의. 그리고 입대의가 책임을 부담을 하고 그 관리 책임이 있다면 관리업체한테 구상금을 청구할 수 있겠죠. 피고는 원고에게 에어덕트, 하수관 부분, 조적벽에 대한 악취, 분진 유입 등을 위한 보수공사 2하고 200만원 지급하라. 제가 이 기사를 가져온 이유는 뭐냐면, 최상층 세대에 거주한 입주민 B씨는 2015년 10월, 2016년 6월 두 차례 걸쳐서 보냈다. 2019년 6월 입대의한테 화장실 천상 냄새와 주방 오염에 대한 민원 제기했다. 2021년 4월에도 했다. 무려 지금 7년이에요, 7년. 그러면 7년 정도라고 한다면 사실 7년 정도 계속 냄새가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정신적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지 않겠습니까? 근데 위자료는 얼마입니까? 200만원. 사실 이제 법원에서 이렇게 인정하는 것은 법적으로 위자료 청구는 진짜 어렵습니다. 제가 너무 막 스트레스 때문에 죽을 것 같아 라고 해도 위자료가 뭐 1, 200, 2, 300 수준 이상을 넘어가지 않는데 이건 분명하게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박 판사는 피고는 사춘 불량 보수할 의무가 있고 큰 비용 들이지 않아 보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년 동안 방치했다. 그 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발생 인정하기 부족하다. 위자료 범위는 200만원. 이런 건 진짜 사실 이게 탁상행정이지 않겠습니까? 7년 동안 그 냄새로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 위자료가 200만원 밖에 아니다. 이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사 보내드리겠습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